안녕하세요. SEO 마케팅 전문가 닥터서의 정피디입니다. 오늘은 티스토리 블로그 만들어 볼 건데요. 그냥 티스토리 블로그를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SEO, 검색 엔진 최적화까지 고려한 설정들까지 함께 진행을 해볼 겁니다. 티스토리 블로그 아직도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티스토리 블로그는 이제 끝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저도 티스토리 블로그 운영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왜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티스토리 블로그를 사용할까요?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구글 노출이 아주 쉽다는 것입니다. 구글 노출이 잘 되기 위해서는 검색 엔진 최적화가 좀 되어 있을 필요가 있는데요. 네이버 같은 경우는 구글에게 고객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네이버 블로그가 구글에 잘 노출되도록 만들어 놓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블로그를 운영을 하면은 가끔씩은 구글에 노출되는 경우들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구글 노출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블로그 중에서 구글에 가장 노출이 쉬운 블로그는 티스토리 블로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글도 이제는 무시할 수 없는 수준으로 많은 사람들이 검색을 하거든요. 인터넷 트렌드에서 보면은 일월 삼일을 기준으로 네이버는 오십칠 점 칠이 퍼센트, 구글은 이십칠 점 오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열 명이 있으면 여섯 명은 네이버에서 검색하고 세 명은 구글에서 검색을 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네이버 블로그가 훨씬 검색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구글에 노출되는 블로그를 사용해야 하냐 하면 티스토리는 구글 애드센스를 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이버 블로그는 애드센스를 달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구글 광고를 통해서 수익을 얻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티스토리는 애드센스를 달아가지고 수익을 얻을 수 있죠. 심지어 티스토리가 구글 검색에만 노출이 되는 게 아니라 잘 노려서 쓰면 네이버 검색에서도 노출이 가능합니다. 네이버 블로그도 애드포스트라는 걸 이용해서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는데요. 근데 그 애드포스트의 수익이 구글 애드센스에 비해서 많이 적습니다. 네이버 블로그가 하루에 천 명, 하루에 만 명이 들어오더라도 애드포스트로만 내가 전업을 삼기에는 굉장히 애매한 수익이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티스토리 블로그는 하루에 만 명까지도 아니고 하루에 한 삼천 명만 들어오게 돼도 충분히 블로그를 전업으로 삼아도 괜찮을 만큼 수익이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애드센스가 수익적인 측면에서 훨씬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네이버 블로그를 안 하고 구글에 노출되는 블로그에 관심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티스토리를 써야 하는 이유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사실 구글 노출에 더 유리한 것은 워드프레스입니다.
워드프레스를 사용하면은 티스토리보다 더 빨리 반영이 될 뿐만 아니라 구글 노출에 유리한 점들을 더 많이 가지고 시작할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워드프레스는 무료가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돈이 나가게 된다는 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 구글 상위 노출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처음부터 워드프레스를 사용한다고 해서 구글 상위 노출을 모두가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구글 상위 노출이 되도록 만드는 어떤 키워드나 글 쓰는 방식이나 여러 가지 갖춰져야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감각을 익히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려요. 공부할 것도 되게 많고요. 근데 워드프레스를 처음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면 지속적으로 돈은 나가는데 내가 이런 것들을 갖추게 될 때까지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생각보다 이게 내 취향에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비용을 사용했는데도 내 취향에 안 맞거나 에스이오나 상위 노출을 하는 것들이 생각보다 잘 되지 않는 경우 워드프레스를 처음부터 사용을 하면은 비용을 써놓고 아무런 성과를 내지 못할 수도 있죠. 근데 티스토리는 다른 것들은 신경을 쓰지 않고 블로그 글을 써가지고 상위 노출을 하는 것만 연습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것도 무료로 말이죠. 그러니까 티스토리 블로그는 처음으로 구글 상위 노출 블로그를 해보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반드시 거쳐가야 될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티스토리 블로그 왜 해야 되는지 아시겠죠? 그러면 빠르게 티스토리 블로그 만드는 것부터 해봅시다. 티스토리 블로그 만드는 거 사실 굉장히 쉽습니다. 검색창에 티스토리 쳐주시고요. 여기 검색에 맨 위에 나오는 티스토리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시작하기 누르시고 여기에서 티스토리 계정을 만들어 주시던지 아니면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셔도 됩니다. 가입을 진행을 해 주시거나 로그인을 해 주시고요. 프로필을 오른쪽 위에 프로필을 누르시고 계정 관리에 들어갑니다. 계정 관리에 들어오시면 지금 내가 운영 중인 블로그 나오고요. 그 밑으로 좀 내려보시면 여기에 새 블로그 만들기 있습니다. 새 블로그 만들어 주시고 여기서 블로그 이름 간단하게 지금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간단하게 이름을 지어 주시고 블로그 주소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름으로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왕이면 여러분의 콘텐츠에 관련이 있는 주소로 써주실 수 있으면 좋아요. 구글이 주소를 아예 신경을 안 쓰는 건 아니거든요. 어느 정도 검색 엔진 최적화에 도움이 됩니다. 작성을 해주시고 개설하기를 눌러주시면 개설이 됐죠. 이러면은 벌써 블로그 만들기가 끝입니다. 이제 문제는 최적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여기 블로그 관리 눌러보세요.
이제 블로그 관리 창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됐습니다. 여기에서 하셔야 될 것들을 간단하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어, 제가 새로 만든 페이지에 오류가 나서 기존에 만들었지만 쓰지 않고 있는 블로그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신경을 써야 하는 것은 댓글 관리입니다. 왼쪽에서 댓글 방명록에서 댓글 관리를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은 여기에 이렇게 설정들이 있죠. 여기에서 댓글 작성은 로그인한 사용자만 가능합니다로 해주시고, 방명록 작성을 비허용합니다로 바꿔주세요. 왜 이렇게 바꾸냐면 댓글이 에스이오에 도움이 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스팸 댓글들이 많이 달리는 경우 오히려 페이지의 점수를 해치게 돼요. 워드프레스를 이용하실 때는 모르겠지만 댓글 작성이랑 방명록을 쓰지 못하게 하는 것이 초보자에게는 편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왼쪽 메뉴에서 쭉 내려다 보면 스킨 변경이 있어요. 스킨 변경 눌러주세요. 우리가 스킨을 고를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웹페이지 속도입니다. 검색 후에 내 웹페이지에 고객이 들어왔을 때 이 웹페이지가 얼마나 빨리 고객한테 정보들을 보여주는가 하는 거거든요. 이것도 구글이 상위 노출의 기준 중에 하나로 봅니다. 스킨은 굳이 예쁘게 꾸미실 필요도 없고요. 스킨이 예쁘면 체류 시간이 늘어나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렇게 필요한 부분은 아니고요. 어, 속도가 가장 빠른 걸로 그냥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속도가 여기 중에서 가장 빠른 거는 북클럽, 이 북클럽으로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꾸미기에서 사이드바 들어갑니다. 사이드바에 지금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죠? 이거 전부 다 빼주세요. 사이드바에 어떤 정보들이 있는 것이 에스이오에 도움이 되는 부분들도 있지만 아주 미미하고, 오히려 이 사이드바에 있는 정보들을 통해서 다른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분께서 우리 블로그에 와서 키워드만 싹 가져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다 빼놓는 겁니다. 변경사항 저장해 주시고, 그 다음에 꾸미기에서 메뉴 들어가서 이것도 전부 삭제해 주세요. 아까 말씀드렸던 거랑 똑같은 이유로 삭제를 하는 겁니다. 변경사항 저장해 주시고, 그리고 나서 왼쪽 메뉴에서 플러그인이 있어요. 플러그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플러그인은 많이 들어있으면 들어있을수록 웹페이지 속도가 조금 느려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필요한 플러그인들 빼고는 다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어, 플러그인에서 다음 검색창 필요 없으니까 빼주시고요. 드래그 검색 필요 없으니까 빼주시고요. 위치 로그 표시 필요 없으니까 빼주시고요. 여기 이전 발행글 넣기 유용한 기능이에요. 카테고리글 더 보기, 사람들을 더 다른 글로 이동하기 쉽게 만들어요. 이것도 유용한 기능입니다.
코드 문법 강조도 우리가 에이치티엠엘로 글을 편집을 할 때 되게 유용한 기능이거든요. 이것도 어, 지금은 어려우시겠지만 이것도 있으면 좋은 기능이에요. 이거 놔두시고, 자, 여기에서 추가를 하셔야 될 게 여기 검색 누르셔서 마우스 하시면 마우스 오른쪽 클릭 방지 이거 적용해 주시고요. 저작권을 검색해 주시면 저작권자 표시 있어요. 이것도 적용을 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다섯 개 있게 되죠. 이렇게 다섯 개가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쭉 또 내려보셔서 관리 중에 블로그 있어요. 블로그 눌러보시면은 밑에 보면은 블로그 설명이 있습니다. 블로그 설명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블로그 설명이 구글 검색 엔진이 우리 블로그가 어떤 블로그인지 감을 잡는 데 도움을 줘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려고 하는 어떤 키워드를 넣어서 이 블로그 설명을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작성을 해주시고 드래그를 조금 내려서 포스트 주소를 숫자로 설정합니다가 이제 기본으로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거든요. 이거를 숫자 말고 문자로 설정해 주세요. 그러면은 우리가 쓰는 블로그를 이렇게 문자 형식으로 넣을 수 있게 되거든요. 링크 안에 있는 저 문자도 구글 에스이오에 도움이 됩니다. 이제는 티스토리로 검색 엔진 최적화를 시킨 블로그가 완성이 됐습니다. 티스토리는 티스토리 자체에 에스이오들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정도만 지금 준비를 해주셔도 우리가 블로그를 통해서 구글에서 상위 노출을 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물론 어, 좀 더 나아질 부분들은 있지만 많은 노력에 비해 그렇게 효과가 큰 거는 아니고요. 그 다음에 티스토리 자체에서 수정할 수 없는 SEO 문제들이 있어요. 그런 거를 워드프레스에서는 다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워드프레스가 더 좋은 거거든요. 하지만 어, 워드프레스랑 비교를 했을 때 티스토리가 그래도 한 칠십오 점 정도는 먹고, 먹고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연습하실 때 사용하실 만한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티스토리 만들고 티스토리로 할 수 있는 최적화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다음번에는 티스토리에서 블로그 글을 쓸 때 어떻게 쓰는 것이 블로그 글 최적화에 도움이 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SEO 마케팅 전문가 닥터서의 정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